에, 오늘 팔월 지난주 십오일, 팔월 십오일 광복절 에, 지났는데 이번 광복절에는 보니까 경축식도 한 군데서 열리지 아니하고 양쪽으로 나뉘어서 열려지는 그런 초유의 그런 광복절 행사를 보았습니다. 아, 과연 에, 이러한 광복절, 이러한 대한민국의 현재의 날들을 보면서 우리 민족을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것일까? 하나님 마음을 알기를 원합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이 민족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일까? 오늘 읽어드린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생각하며 짧은 시간이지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생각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비유의 말씀인데 용서할 줄 모르는 종의 비유에 관한 것입니다. 여기 오늘 <clears throat> 베드로가 나와 주님께 질문합니다. 이십일 절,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까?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까? 그러면서 베드로는 덧붙이는 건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 베드로 입장에서는 크게 생각한 거예요. 몇 번이나 용, how many? 몇 번이나 용서해, 용서해 주리까? 근데 일곱 번까지 되겠습니까? 했더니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이십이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한번 해봅시다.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도 용서하라. 그 말씀이에요. 일곱 번까지 해야 합니까? 해도 됩니까? 이 말은. 그런데 주님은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도 할지니라. 무슨 뜻이겠습니까? 용서하되 무한히 용서하라는 얘기예요. 무한히 용서하라. 여기 오늘 본문의 이십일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돈의, 돈의 단위가 나오는데 여기 데나리온과 달란트가 나옵니다. 데나리온과 달란트. 그래서 데나리온, 일 데나리온은 일반적으로 남자, 남성의 하루의 품삯, 하루의 일용직, 하루 품삯을 해당된다고 보면 되는데, 현재 우리의 남자 일용직 하루 일하는데 임금이 예를 들어서 약 십만 원 정도 된다고 하면, 여기서 말하는 일 데나리온, 한 데나리온을 우리 지금 돈으로 한 십만 원 정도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데 일 달란트가 얼마냐? 일 달란트는 남자 육천 명의 하루 품삯이에요. 잘 연결이 됩니까? 일 달란트가 육천 명의 하루 품삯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현재 화폐 단위로 환산하면 여기 이 종이 빚을 진 일만 달란트예요. 일 달란트가 아니고 일만 달란트는 육천 명의 하루 품삯인데 이 사람은 일만 달란트를 빚을 졌어요. 그러니까 얼마가 되겠습니까? 이건 엄청난 금액이에요. 우리 지금 우리나라 돈으로 생각하면 약 육조 원이 되는 돈이에요. 요즘에는 억 해도 별로 안 놀래더라고. 근데 이, 이 종의 이 빚을 진 전체 액수가 얼마라고 그랬어요? 육조 원이라고 그랬어요. 육조 원. 그러니까 보통 사람이 육조 원의 빚을 졌다. 한 번에 이 빚을 갚을 수 있겠습니까? 갚을 수 없는 금액이에요. 아무리 분할해서 분할해서 나누어서 갚는다고 해도 평생을 다 갚아도 갚을 수 없는 엄청난 금액, 이게 일만 달란트예요. 이 빚을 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빚을 진 임금, 어떤 임금이라고 하는 주인은 그 돈을 다 갚기까지 갚으라는 얘기예요. 너와 처자식과 너 가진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이 빚을 갚으라는 거예요. 해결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식도 팔고 모든 소유를 팔아서 그 온 가족이 자손 대대로 노예로 전락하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종으로, 종의 자식은 부모의 자식이 아닙니다. 종의 자식은 주인의 소유물이 되기 때문에 한 번 종이 되면 그 자손은 대대로 종의 삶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고대 시대에는 부모가 빚을 갚지 못할 때는 채주가 그 자식들을 노예로 시장에 내다가 팔았다는 겁니다. 구약에도 열왕기하 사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이와 똑같은 비슷한 사건이 나오는데, 엘리사의 생도 중에 한 사람이 죽으면서 많은 빚을 지고 죽자 채주가 와서 과부의 두 아들을 종으로 삼고자 하는 거예요. 빚 대신에 두 아들을 종으로 이제 삼는 것입니다. 자, 여기 일만 달란트 빚진 자, 이제 갚을 것이 없는데 이제 자식도 팔고 재산도 팔아서 갚으라는 거예요. 이 추상 같은 명령을 들은 종은 자신의 엄청난 빚을 갚을 길이 없자 임금에 엎드려서 절하며 간청합니다. 이십육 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그늘 일만 달란트 빚진 종이에요. 주인 앞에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내게 참으소서, 다 갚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인은 이미 그 종이 빚을 다 갚을 수 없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를 불쌍히 여겨서 그 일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해 준다는 말씀. 그래서 이십, 이십칠 절 보십시오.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랬어요. 탕감했다는 말은 캔슬, 취소했다는 거예요. 이제는 빚이 없다라고 그냥 인정했다는 거예요. 얼마를? 일만 달란트를. 우리 돈으로 얼마를? 어, 그런 건 잘 안 잊어먹잖아요. 육조 원이라는 되는 돈을 빚을 없는 것으로 여기겠다는 거예요. 다 모든 빚을 탕감해 줬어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발생합니다. 임금으로부터, 주인으로부터 그 엄청난 빚 일만 달란트, 육조 원에 해당되는 빚을 탕감받은 종은 집에 가는 길에 누구를 만나냐면 자기한테 백 데나리온 빚진 친구를 만나요. 이십팔 절 보십시오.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매 붙들어 뭘 잡고? 목을 잡고 이르러 빚을 갚으라 하매 그랬습니다. 지금 이 사람은 일만 달란트의 빚, 평생 갚아도 갚을 수 없는 지금의 돈으로 하면 육조 원의 빚을 없는 것으로 다 취소되고 탕감받은 이 사람이 하는 짓이에요. 가다가 자기한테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만났어요. 뭐라고 했어요? 붙들고 멱살을 잡아요. 목을 잡으면서 빚을 갚으라고 요구해요. 자기는 이미 일만 달러의 빚을 탕감받은 상태예요. 이십구 절 보십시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이 말 가만히 보니까 누가 한 말이에요? 자기 자신이 한 말이에요. 일만 달러 빚진 자가 주인 앞에서 참아달라고 내가 다 갚겠습니다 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이 동료의 말을, 백 데나리온 빚진 자의 동료의 말을 허락하지 않았어요.
삼십 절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빚을 다 갚도록 옥에 가두어 버렸어요. 이 모습을 본 동료들이 몹시 딱히 여겨서 이와 같은 사실을 주인에게 다 알렸어요. 이 말을 듣고 화가 난 주인이 그 사람을 다시 부릅니다. 그리고 에, 여기 삼십이 절 보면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악한 종아, 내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어떻게 주었는데 탕감해 주었거늘. 삼십삼 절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그랬습니다. 악한 종아, 내가 너를 불쌍히 여겨서 내 어김같이 내 동료를 불쌍히 여기는 마땅치 아니하냐? 그리고 그 빚을 일만 달러의 빚을 다 갚도록 옥졸에게 넘겨버렸습니다. 이 비유 끝에 주님 하신 말씀이 뭡니까? 삼십오 절입니다. 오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주제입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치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광복절을 우리가 지내면서 일본을 생각하게 됩니다. 일본 하면 우리가 천구백사십오 년 태평양 전쟁에서 패망하고 불과 사십여 년 만에 세계 최대 강대국인 미국과 견줄 만한 그런 국가로 재건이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일본이 전쟁에서 패망하고 사십 년 만에 복구하여 미국과 견줄 만한 국가로 성장한 그것보다 더 놀라운 사실이 있다면, 삼십육 년 동안 일본의 식민지가 되어서 고통을 당하던, 억압을 당하던 대한민국, 대한제국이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의 식민지로부터 해방, 극적으로 해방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도 그것도 잠시, 오 년 후에는 이 대한민국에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이 발발해요. 수많은 희생자가 발생했고 사상자가 발생, 전 국토가 완전히 초토화되어 버렸어요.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의 실상은 우리가 너무나 많은 겪어보지 않았을지라도 지나온 여러 가지 이 그런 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결과 한국은 어떻게 되어버렸습니까? 전 세계 중에 최고로 못 사는 나라, 최빈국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사 년 지금 와서 우리 한국은 대한민국 위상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여러분, 한국의 경제 규모는요, 세계의 십 위권에 육박하는 강대국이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왜 그걸 믿질 못하십니까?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 열 개, 십 대 강대국에 우리나라가 포함이 되었다는 사실. 한국과 일본 모두가 커다란 변화를 겪었지만 일본의 경제는요, 계속해서 침체가 되고 한국 경제는 계속 지금 상승하고 전진하고 있다는 사실. 우리가 못 살겠다 못 살겠다고 하지만 휴가철 보면 공항이 인산인해요. 휴가철에 휴가 숙소를 잡을 수가 없어요. 예약할 수가 없어요. 도대체 이 나라가 지금 우리의 사는 일상생활이 못 먹어서 죽는 그런 나라가 아니잖아요. 얼마나 풍족합니까? 너무 많이 먹어서 탈나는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얼마 전에 한국의 지디피, 지디피는 국내 총생산인데요. 그 한국의 지디피가 일본의 지디피를 앞질렀다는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디 경제뿐입니까? 이 조그만 땅덩어리 대한민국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나라가 되어버렸어요. 케이팝 젊은이들, 영화, K, K-무비, 스포츠, K스포츠, 요즘에는 K-푸드 해가지고 음식, 떡볶이, 라면, 뭐 전 세계에서 떡볶이, 라면 없는 나라가 없어요. 그거 한번 먹고 싶은 게 소원이에요. 여러분, 지난 주에 그 파리 올림픽, 이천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에서 우리나라가 몇 등 한지 아십니까? 잘 모르십니까? 팔 등을 했습니다. 팔 등이 도대체 몇, 몇 나라 중에 팔 등입니까? 전 세계 이백여 개 국 중에 팔 등을 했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도 별로 감동이 없습니까? 조그만 나라에서 총 잘 쏘죠, 활 잘 쏘죠, 칼 잘 쓰죠. 총, 칼, 활에 대해서는 메달을 다 따버렸어요. 오늘 여러 분야에서 정말 당당하게 코리아라는 위상이 이렇게 높아진 것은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만 된 것이겠습니까?
그래, 이 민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말할 수 없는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나라 이민족이 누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난 식민지 시절에 일본은 우리에게, 우리 민족에게 있을 수 없는 큰 과오를 저질렀습니다. 일제 만행에 대해서는 그 식민지 시절을 보내지 못한 다음 세대들도 이미 여러 방면을 통해서 다 알고 있는 그런 사실들입니다. 특별히 일제 시대에는 한국교회를 향해서 수많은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심지어는 찬송가에서 자신들의 국체에 저촉된다고 생각되는 찬송가 구절이 있으면 그 구절을 전물로 먹물로 다 지우라고 명령을 합니다. 또 예배 전에는 먼저 일본 천황이 있는 동쪽을 향해서 무릎을 꿇고 절하는 동방요배를 하고 나서 예배를 드리게 했어요. 신사참배에 불복하는 수많은 목회자, 성도들을 투옥시키고 고문을 하면서 주기철 목사님 비롯한 수많은 순교자가 발생을 합니다. 일제의 무서운 폭정 아래 다른 방법이 없자 천구백삼십팔 년 구월 한국 최대 교단인 장로교 총회가 신사참배를 결의합니다. 이건 애국 행사에 불과하다는 그런 이유를 들어서 참배, 신사참배를 결의하는 크나큰 과오를 범하게 됩니다. 전쟁 말기에 들어서자 조선 총독부는 한국교회에 대한 압박을 더 가하여 부족한 물자를 보충하기 위하여 교회, 옛날에는 종을 쳤어요. 새벽종, 이 재종치고 초종치고 하는 종을, 그 쇠덩이만 종들을 다 수거해 가는 거예요. 떼가는 거예요. 그리고 가정마다 유기그릇 또 숟가락까지도 다 걷어갔습니다. 심지어는 학생들의 교복에 붙은 그런 무쇠 단추까지도 다 떼어가서 쇠붙이라는 것을 다 떼어가지고 총과 총알을 만들었습니다. 연세대 신학대학 명예교수이고 신학자이신 민경배 박사님은 천구백사십사 년 직접 당신이 경험한 일을 증언하고 있어요. 일본 형사들이 자신이 다니던 교회 예배 때마다 뒷좌석에 이인 일조가 되어서 검색차 형사들이 앉아와 앉아 있는 거예요. 그해 크리스마스 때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목사님께서 설교하시면서 만왕의 왕이신 우리 주여라고 외치시니까 전하자마자 일본 형사가 일본말로 키미 다마레 라고 외치면서 큰 소리를 치는 동시에 구숫발로 강대상을 올라가서 목사님의 두 팔을 뒤로 묶고 끌고 가는 거예요. 기미 다마레는 일본말로 다마레 너 입 닥쳐 그런 말이에요.
일제치하에서 모든 국민들은 경제적으로, 신앙적으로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큰 고통을 당했습니다. 지난 삼월 육일 이 정부는 일제치하 한국인들의 강제징용 피해 보상 해법을 발표했는데 소위 제삼자 배위 변제 방식입니다. 우리 정부가 먼저 변제해 주겠다는 간접적인 보상 방안인 것입니다. 그런데 피해자들과 유족들의 반응이 싸늘했습니다. 정부가 이런 결정을 내린 것은 미래지향적인 한일 관계를 도모하기 위한 것이지만 피해자와 유족들을 비롯한 일부, 일부의 정치인들은 일본의 진솔한 사죄를 강조하면서 정부의 이런 방안을 친일 정책으로 반일 프레임으로 몰고 가고 있습니다. 물론 직접 일제에 의해서 피해를 입은 피해자들의 한 맺힌 마음은 이해할 수 있지만 한일 관계를 이제는 더 나은 방향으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적어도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성도들의 해법은 달라야 할 것입니다. 이미 양심이 있는 목회자들, 일본의 목회자들이나 정치인들 중에는 우리 민족을 향해서 진솔하게 용서를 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상황으로 물러앉은 아키히토 일왕 역시도 천구백구십 년 오월 이십사일 노태우 대통령 방일을 환영하는 만찬사에, 만찬사를 통해서 통석의 염을 금할 수 없다라는 말로 한일 과거사에 대해서 사죄했습니다. 이 통석의 염이라는 말은 한자 말로 통일 애통하다, 석은 애석한 마음, 애통하고 애석한 마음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일본 왕의 이 같은 발언은 그동안 있었던 일본 사죄, 일본의 사죄 중에 가장 수준 높은 그런 사죄였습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그 통석의 염이라는 모호한 사죄 발언이라는 비판의 목소리도 또한 있는 것입니다. 이제 광복절을 지내면서 한일 관계에 대해서 더 이상 이제는 성경적인 접근으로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용서의 메시지를 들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시려고 친히 화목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평화의 왕이신 주님께서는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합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자기를 향해서 못 박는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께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읽어드린 본문 말씀에서도 주님께서는 용서할 것을 말씀하세요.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도 할지니라.
그리고 우리가 다른 사람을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면 내 자신도 용서하지 못한다는 진리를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일본을 용서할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이천이십이 년 한국 선교 현황 보고서에 의하면 지금 일본에는요, 우리 한국교회가 파송한 선교사들이 천이백오십 명이 일본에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왜 일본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을까요? 일본의 인구수는요, 이천이십사 년, 이십삼 년 기준으로 일억 이천삼백만 명입니다. 세계 십이 위예요. 그렇다면 일본에 있는 기독교인의 수는 몇, 몇 프로인가? 인구의, 전체 인구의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것입니다. 일본에서의 기독교는 소수 종파에 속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일본에는 뭐가 있습니까? 잡신이 많습니다. 잡신이 무려 팔백만 종류의 잡신이 있다는 거. 온갖 잡신. 심지어는 도마신도 있, 도마신도 있어요. 예? 뭐, 뭐야, 동물을, 뭐야, 개나 소를 잡는 그 칼, 칼신도 있고요. 도마신도 있고요. 팔백만 개의 잡신이 있는 그런 복음의 불모지이며 우상의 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니느웨에 하나님의 심판을 외친 요나 선지자와 같이 그 땅에 복음 전해야 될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한국교회에 그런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용서가 없이 복음이 전해질 수 있을까요? 적어도 우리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성도들만이라도 일본을 향해서 이제는 접근해야 되는데 성경적인 해법으로 접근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삼십오 절 같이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오늘 주의 말씀을 내 마음속에 잘 새기시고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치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물론 우리가 비록 국제 경기 한일전이 있을 때마다 우리가 일본을 이기기를 원하고 응원하고 우리가 그들보다 더 잘 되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은 있을지라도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하신 주님 말씀을 마음에 품고 이제는 저들의 목을 잡은 손을 놓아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저들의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평화의 복음을 들고 나가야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일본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 선교사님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우리 민족뿐만 아니라 동족인 북한과 일본의 복음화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온 우리에 전파되기를 위해서 더욱 기도에 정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